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성벽이 허물어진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이 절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뢰하는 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대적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히 쳐서 곤란케 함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고기를 먹을 것이라. 아멘. 끔찍한 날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할 때 받을 저주에 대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먼저는 이 말씀을 받은 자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애굽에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성벽은 내가 의뢰하는 것, 즉 의지하는 그 무엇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높고 견고한 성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에 남은 찢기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싫어하는 마음입니다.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하나님과 하나 되고자 합니까? 라는 물음에 그렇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 된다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내가 의지하는 것, 세상에 대한 내 생각, 욕구, 고집, 이것들을 모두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싫어합니다. 그리하여 높고 견고한 성벽을 쌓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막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이고 고대 바벨론에서도 바벨탑이 쌓여진 이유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믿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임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높고 견고한 성벽을 하나님을 거슬려서 쌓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릴 수 없도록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기 위해서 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대적자라는 것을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시인한다고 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붙들고 높고 견고한 성벽을 쌓고 그 안에서 그 성이 함락될까봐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지 않은지 이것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아멘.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립니다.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합니다. 준비하는 중에 있다가 벌하게 되는 날이 있습니다. 나는 다 되었다, 다 내려놓았다 라고 생각했는데 자기 안에 높고 견고한 성벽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저주가 그 위에 임합니다. 전무후무한 재앙의 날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초개같이 불에 살라질 것입니다. 말라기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같이 살라질 것입니다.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사르고 하나님의 이름 곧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그 날이 바로 온전하여지는 날이 됩니다. 이 저주와 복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동시에 존재하고 같은 날 이 일이 성취됩니다. 온전한 의로운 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통치하시는 그날입니다. 그날은 정말 찬란한 날입니다. 그날을 맞이하지 못한 사람은 결코 알 수 없는 그런 날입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외모가 좋은 자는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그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사람들 눈에 그럴듯하게 보이는 것, 좋아 보이는 것, 사람들을 의식하는 그 모든 것, 그렇지만 사실상 겉과 속이 다른 것, 이것이 바로 외모만 좋은 것이고 이것이 바로 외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식하는 자를 하나님은 이미 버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외식하는 자들은 버림을 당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바리새인들을 보시고 그들의 외모, 겉모습이 잘못되었다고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그 속이 겉모습과 다름을 질책하셨습니다. 곧 마음에서 우러나온 겉모습을 가져야 함을 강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소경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탄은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소경된 바리새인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아멘.
안을 깨끗이 하면 겉도 깨끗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으로 우리를 판단하십니다. 사람들은 외모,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은들 하나님의 판단은 다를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모든 폐부를 샅샅이 살피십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아멘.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향한 자를 택하시고 건지십니다. 불의로 치부하는 자, 곧 불의로 부를 쌓는 자는 겉모습에 치중하는 자를 말하고 이 자는 자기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듯이 내 새끼가 될 것이라고 믿었지만 결국엔 중년에 그것이 떠나버리는 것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그날에 자기의 생명으로 낳고 기른 것이 없는 상태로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높고 견고한 자기의 성벽을 쌓고 그것이 도피처인 것으로 착각하는 가운데 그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성벽이 허물어지지 못한 자는 휴거될 수 없습니다. 내 성벽이 허물어지고 하나님께 온전히 승복한 자만 들림 받습니다. 이것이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자들, 곧 휴거될 자들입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이 내 안에 있습니까? 그 성벽을 발견한 것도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 높고 견고한 성벽이 허물어져야 합니다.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모두 허물어져야 합니다. 세상 그 어떤 일보다 이 하나님의 일에 매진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